비엔티안 센터 백화점을 중심으로 대형 백화점이 이제 세 개가 어, 들어서는 거죠. 왼쪽에는 운남건설이 짓고 있는 비엔티안 라이프 센터, 가운데는 비엔티안 센터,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대형 백화점인 빡산 쇼핑몰이 들어섰습니다. 건물이 상당히 길지요. 제가 오늘은 이 빡산 백화점에 가서 어, 이쪽 상권에 대해서 제가 좀 느낀 바를 좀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빡산 백화점 앞 광장으로 길을 건너왔는데요. 건물이 길게 있는데 저 마지막 건물이 라오스 밤문화 소개에 자주 나오는 그 디 플러스라는 클럽이 저쪽 건물에 있습니다. 빡산 백화점이 생기면서 옆에 있는 비엔티안 센터 백화점이 초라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말하면 예전에 롯데백화점이 명동에 들어서면서 옆에 있던 미도파나 신세계 백화점이 좀 초라해졌듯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오픈한 미스터 도너츠가 들어와 있고요. 그 옆엔 조마, 그리고 어, 한국의 롯데리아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햄버거 보이죠? 이 안에 롯데리아가 있습니다. 이제 저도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코로나 체크를 무사히 마치고 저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비엔티안 센터 백화점은 제가 한두 번 소개를 해드린 것 같으니까요. 오늘은 빡산 백화점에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 왼쪽이 이제 조마인데요. 어, 조마 카페는 라오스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입니다. 그리고 옆에 비엔티안 센터와는 좀 다르게 메인 홀에 자동차 전시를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벤츠차가 있었는데 요즘은 재규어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롯데리아가 이제 입점을 했습니다. 몇 달 됐는데요. 장사가 상당히 잘 되는 것 같아요. 롯데리아는 현재 비엔티안에서 네 곳이 운영 중입니다. 일 층을 매장으로 꾸며놓지 않고 이렇게 전시 공간처럼 만들어 놔서 어, 쇼핑하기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얼마 전에 이제 오픈한 미스터 도넛입니다. 워낙 사진 찍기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곳곳에 어, 포토존들이 있습니다. 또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잠깐 미스터 도너츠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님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장사가 엄청 잘 되죠. 자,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 층 자동차 전시장 뒤편으로는 중국 브랜드라고 그러는데요. 세미르라고 읽어야 되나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 라오스에 와 있다 보니까 촌놈이 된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좀 사람이 없는데 장사가 꽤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매장이 요즘은 좀 그 젊은 친구들한테 좀 핫하게 떠오르는 느낌입니다. 라오스도 이렇게 겨울이다 보니까 겨울옷들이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카페에는 글로 소개를 했는데, 어, 여기에 이제 또 차, 어, 테이크아웃 차 파는 가게가 하나 있는데 손님이 굉장히 많아요. 이 카페가 가끔 와보면 줄을 길게 설 정도로 장사가 잘 됩니다. 일본 브랜드인가요? 비엔티안 센터 백화점에 비해서 상당히 공간을 넓게 배치를 해놔서, 어, 휴식을 취하기도 좋고, 어, 쇼핑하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 일 층하고 지하 이외에는 오픈을 못했어요. 거의 이 년 전에 오픈을 한다고 그랬는데 그 전에는 뭔가 문제가 있는지, 어, 오픈을 못했고요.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터지면서 어, 이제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는 지금 오픈이 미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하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라오스 상권 조사를 하러 다닐 때 좀 특이한 버릇이 하나 생긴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사람들의 신발을 이제 보게 되거든요. 어, 라오스 평범한 사람들은 대부분, 어, 외출을 할 때, 어, 슬리퍼를 많이 신습니다. 그냥 슬리퍼에다 양말도 안 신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뭐 대부분인데요. 백화점이나 이런 좀 돈을 좀 소비할 만한 데 오면 사람들의 신발 상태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당시 아, 여기는 좀 구매력이 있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구나라고 판단을 하는 거는 그 사람들이 뭐 차는 밖에서 다 볼 수 없으니까 신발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아, 신발을 신고 양말을 신었다, 구두를 신었다, 아, 돈 좀 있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구나. 슬리퍼를 신은 사람이 많다. 아, 여기는 어, 그렇게 크게 구매력이 높지 않겠다. 뭐 대략 이 정도로 이제 판단을 해요. 그래서 신발을 잘 보고 다니는데 여기 오신 분들은 옷이나, 어, 신발 상태가 좀 구매력이, 제 기준에 구매력이 있어 보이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지하에 있는 박스온 슈퍼마켓, 대형 슈퍼마켓인데요. 어, 예전에 한번 이제 전체를 다 돌아보니까 대부분 이제 중국산, 어, 태국산 제품이고 한국 거는 이제 소주랑, 어, 일부 제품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옆에 있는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가방을 맡겨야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외부에서 어, 아, 이런 곳이 있구나 정도만 이제 알고 계시고요. 나중에 한번 전체적으로 들어가서 소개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형 슈퍼에 가면 이렇게 짐을 보관하는 데가 있는데요. 여기는 또 자동으로 또 이렇게 맡기게끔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리하게 해놨습니다. 가방 놓고 잠그고 키 빼면 됩니다. 아까 제가 그냥 훅 하고 지나왔는데 여기에도 미니소가 입점했습니다. 그래서 비엔티안 센터 백화점에도 미니소가 있고 또 이쪽 박스안 백화점에도 미니소가 있고, 어, 제가 보기에는 한국에서 다이소가 자리를 잡았듯이 어, 이 미니소도 어, 라오스에서는 이제 굳건하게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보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 이제 이 미니소 매장은 한국의 다이소처럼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일 층으로 다시 올라왔는데요. 어, 다시 올라온 이유는 제가 보여드릴 곳이 있어서 그럽니다. 여기는 좀 제가 먼저 다녀온 곳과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백화점의 부속 건물 정도로 보셔가지고 유통상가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대부분 문이 다 닫혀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기억으로는 이천십칠 년 말인가 이천십팔 년부터 입점을 했는데요. 그때 오픈한다고. 그런데 오픈이 계속 늦어지면서 현재 이렇게 문이 닫혀 있거나 임대한다고 한 가게들이 많습니다. 롯데리아랑 그 조마 카페가 있는 메인 건물 부분만 사람이 몰리고 있고요. 이쪽은 거의 지금 뭐 한산한 상태입니다. 저 안쪽 깊숙이 들어가도 이렇게 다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층 이상은 오픈을 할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이 라오스 시간으로는 오후 두 시인데요. 라오스의 그 젊은 친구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이 백화점으로 모이는 이유가 이 뒤 공간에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특별하게 갈 데 없으면 일단 여기를 둘러보거든요. 사진 찍으려고. 뭐 오늘은 또 이상하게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이 건물 뒤가 그늘이 이렇게 딱 들어와 있어 가지고 낮에부터 어 좀 휴식을 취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계속해서 오픈은 안 하는데 이, 삼 일 단위로 계속 여기서 이제 먹거리 장터 또 공연 이런 게 열립니다. 근데 그때 이제 공연이 열리거나 먹거리 장터가 열릴 때 와보면 사람들이 여기에 꽉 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발 디딜 틈 없을 정도로.
그래서 이 공간을 뭐, 뭐 일부러 이렇게 배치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봐도 옆에 백화점보다는 훨씬 더 공간 배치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빡산 백화점을 한번 돌아봤는데요. 비엔티안 센터, 빡산 백화점, 그리고 새로 들어서고 있는 랜드마크 비엔티안 라이프 센터, 이 세 개의 백화점이 다 이제 영업이 시작된다면 우리 팔십 년대로 표현해야 될까요? 칠십 몇 년도부터 명동의 백화점 전성시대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비엔티안에 오시게 되면 이 백화점도 좀 돌아보시고, 그리고 빼놓지 말게 백화점 바로 옆에 있는 딸라쿠아딘 시장도 좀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비엔티안 센터 백화점 앞에 도착을 해서 옆에 빡손 백화점을 잠시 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둘러보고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왔을 때는 이 옆에 있는 비엔티안 센터 백화점만 있었거든요. 그때 백화점을 본 느낌이 뭐냐면, 어, 소위 이런 느낌이 있죠. 그 백화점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손님보다 더 많은 느낌, 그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해가 한 오 년이 지나고 나니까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모터쇼라든가 많은 그 행사가 열리는 아이텍몰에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몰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 그 빡손 백화점, 제가 있는 이 빡손 백화점이 이제 생기기 시작할 때 저도 그랬어요. 야, 이거 비엔티안 센터 백화점이 손님이 저렇게 없는데 이 큰 건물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 또 이제 한국 업체가 하나 또 여기에 입점을 했었는데 문을 못 열었습니다. 계속 delay가 돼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어, 백화점 얘기하다가 잠깐 샛길로 빠지는 것 같은데, 라오스에서 어떤 사업을 하다 보면 제 날짜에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와, 이거는 내가 삼 개월 준비해서 앞으로 삼 개월이면 뭐 허가가 나오고 다 되겠지? 이렇게 생각해서 아, 육 개월이면 충분해. 이런 생각을 이제 딱 맞춰놓고 난 다음에 보면 뭐 삼 개월 했으면 육 개월로 되고, 육 개월 했으면 뭐 일 년씩 걸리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단을 정확하게 어, 나는 이렇게 해서 맞춰놓고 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뭐 미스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확정된 날짜에 뭐 오픈을 해가지고 뭘 한다는 거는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염두에 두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이제 백화점이나 이렇게 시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어 뭐 이제 시장들도 다 지금 현대화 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현대화 된다는 게 유통 시스템 자체가 뭐 현대화 되는 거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시설 자체가 좀 많이 현대화 돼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백화점에도 손님들이 좀 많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 그런데 이게 우연인지 아닌지 지금 코로나 사태하고 겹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토요일, 일요일 되면 뭐 부자들은 다 태국으로 쇼핑을 간다고 알고 있고, 또 토요일, 일요일 되면 그 우정의 다리가 있는 그 이민국 앞에 가면 정말 뭐 시장통입니다. 시장통. 진짜 좀 그 과장해서 표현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그 출국 비자런 하느라고 이렇게 출국 도장을 찍으려고 그러면 뭐 한 시간씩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뒷돈을 주고 도장을 찍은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태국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그 국내에서, 라오스 내에서 뭐 쇼핑도 하고 시간을 보내야 되니까 이런 현상이 좀 벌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비엔티안 시내 중앙 터미널이 있는 인근에 대형 백화점 세 개와 그리고 기존에 있던 어, 달러사우몰까지 하면 네 개의 큰 쇼핑몰이 이제 들어서게 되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중국 라오스 기차가 연결되고 되면 이 백화점들도 다 입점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그 영업을 시작할 거라고. 그러다 보면 이 비엔티안 터미널 인근이 어, 이 나라의 그 쇼핑의 소위 말하는 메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 와서 그 제가 일하던 회사가 이제 문을 닫고 철수를 했을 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수료가 나간다고 보더라도 이 백화점에다가 안테나 샵을 하나 놓고 한번 운영해 보는 것도 좋지 않는가. 왜냐하면 일시불로 뭐, 뭐 천만 원, 뭐 이천만 원 가까운 임대료를 낼 게 아니고 그거를 어, 내지 말고 이 백화점에다가 매장을 하나 임대 매장을 해서 테스트 마케팅을 좀 해봤으면 하는 생각도 있었고 시장조사도 했었습니다. 제가 지난번 그 방송에서 한 달에 삼십만 원짜리 월세를 내고 어, 재래시장에 들어와서 한번 경험을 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백화점에 손님은 없지만 저 같으면 그래, 내가 백화점에 사무실을 하나 둔다, 이런 생각으로 임대 매장을 한번 고려해 볼 것도 같습니다. 뭐 장단점은 있겠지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어, 들어오자마자 사업자를 내고 매장을 얻어서 임대료를 지급하고 어, 오픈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일 년 정도 시장을 한번 어, 경험할 겸 해서 뭐 재래시장, 좀 이렇게 현대화된 재래시장에 가서 경험을 해볼 것이냐, 아니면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백화점 수수료 매장을 한번 들어와서 일 년 정도 경험을 해볼 것이냐, 뭐 이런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택일하면 될 것 같은데요. 백화점 임대 매장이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 인테리어 디스플레이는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은 좀 발생할 거라고 봅니다. 일단 라오스에 한번 오시면 이런 대형 쇼핑몰도 한번 좀 어, 찾아다니면서 무조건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아, 거기 손님 없어 이렇게 판단을 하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유통센터 시장 조사를 다니면 라오스는 대낮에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주말 그리고 저녁 시간에 좀 많이 몰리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도 와보고 점심에도 와보고 저녁에도 와보고 시장 조사를 할 때 좀 다양한 시간대에 또 월요일, 화요일 뭐 이렇게 요일별로도 좀 해보시고, 그리고 농카이나 우돈타니 태국의 시장을 꼭 가보셔야 됩니다. 태국의 유통센터를, 그쪽과의 가격, 그리고 그쪽의 사람들의 그 선호도 같은 그 물건들, 또 진열되어 있는 물건들도 좀 보셔가지고 어, 판단을 하셔야지, 이 라오스 시장만 또 보셔가지고는 좀 또 어려움에 봉착할 수가 있거든요. 어, 시장 조사를 하실 때 대형 유통센터 이제 라오스도 많이 생겼으니까 꼭 참고해 보시고, 어, 그 다음에는 가까운 국경도시 태국 농카이나 우돈타니 가셔가지고 시장 조사 좀 더 해보시고요. 이렇게 시장 조사만 하고 분석하고 하는 데만 해도 제 생각에 아마 한 육 개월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내가 백화점에 갈 거냐, 어, 재래시장에 갈 거냐, 아니면 내가 어, 매장을 하나 얻어서 오픈을 해볼 거냐, 이런 부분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방비엥 고속도로도 뚫렸고 내년이면 중국과 라오스에 또 기차가 연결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 생각에 이천이십이 년이면 어, 이 지역, 그 비엔티안 백화점들이 몰리는 이 지역도 활성화되고 기차가 연결되고 고-, 고속도로가 이제 연결이 되면서 어, 물류에도 큰 변화가 올 거라고 봅니다. 또 사람들의 그 레저 문화도 많이 변화가 올 거라고 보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 내년 시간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시장 조사하고 연구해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좋은 기회가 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라오스 처음 올 때부터 기차가 연결된 뒤에 승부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당시 때 매번 했던 말이 오 년 뒤에 보자 했거든요. 그 시기가 이제 일 년 남았습니다. 만 일 년 뒤면 어떤 변화가 꼭 생길 거라고 저는 보고요. 분명히 찬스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거든요. 방송에서 부족한 부분은 라오스 한인 교민카페에 오셔서 서로 토론하고 정보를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라오코리아의 라오스 이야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